그럼.
아,
아니, 내 가슴밖에 없잖아.
주시고요. <laughs> 자, 이제 눈을 살짝 떠주시면 됩니다.
<laughs>
아,
실망, 뭐야, 실망한 거야?
어허.
뭐야, 이 표정.
어, 오랜만이네 덕구.
어허.
와, 미쳤네 게스트.
3.14 알파카님이 별풍선
이야.
와.
10개를 선물했습니다.
아, 덕구 고생했다,
아, 덕가
AA 덕구 왔는가.
진짜. 진짜 덕화, 덕화.
덕가. 오.
아니, 혹시 둘이 만난 적 있어요? 실제로?
어, 마음에 안 드는 것 같은데?
어.
뭐 내가 마음에 안 들면 뭐 체인지 되나요? <laughs> 아, 나 진짜 마음에 들어.
저.
나 근데 화장실 좀
이게 걸리.
아, 오케이, 오케이.
갔다 올게.
갔다 왔다.
나 진짜 엄마한테 전화가 왔어.
아, 근데 남자 게스트는 없어?
남자 게스트? 아, 있지.
어. 아니, 원래 보통 2대2로 맞춰야 되는 거 아니야?
아, 그럼. 야, 언니를 뭘로 보고 진짜. 당연히 맞췄지. 조금 늦으신다네?
아, 오케이, 기대함.
조금 늦으신다.
아, 근데 덕구 얼굴 좋아졌는데?
나?
그니까.
왜?
요즘 뭐
아, 뭔 소리야.
연애하나? 왜 이렇게 예뻐졌어? 어?
아니, 무슨 연애요?
요새
<laughs> 언니 처음 봤잖아.
탑에서 기막수 상원협회 하더니 그냥 얼굴 좋아진 것 봐.
아, 맞아.
멀어 집에서 여기서?
아니, 뭐. 아, 나 거의 한 2시간 반 정도?
어?
포카리스웨트.
것 같아, 막.
엄청 고맙네.
진짜 엄청 굶었어.
엄마와 아빠와 딸
그래, 아니 덕구
아니,
같다고요?
오늘 덕구 하고 싶은 거 다 해.
다.
맞아,
아, 그래?
아, 근데 진짜 남자 바꿔줄 수도 있어, 매니저 형님으로.
오늘 덕후 하고 싶은 거 다 해.
아, 진짜 리얼로 덕구야.
아, 무슨 소리야.
마음에 안 들면.
와, 근데 매니저님도 있네.
아,
어.
오, 역시 섹시역해.
그럼. 이런 건 야방하려면 감사합니다.
아니 파이가 섭외한테 뭐라 했어?
고맙습니다.
섹시 남켜온다 했어?
아, 그니까. 아니, 나는 몰래 온 손님이 있다 그래가지고.
어.
아.
뭔 소리야?
아, 나는 일단 제외하고
네가 몰래 온 손님인 거지.
<laughs> 아, 그래도 약간 좀 이제.
아, 근데 올라오면서 불빛 이쁘지 않았어?
아, 근데 그냥 오르막길이라 졸라 힘들던데? 아,
<laughs> 아,
얘는
개못 내려가지고.
힘들었어?
감수성이 없어 그냥.
어, 맞아.
아직 어려서 그래.
아, 아니 완전 정반대야. 내가 만나봐서 아는데.
아, 그래? 어?
왜?
아, 만나봤어?
아니 그냥 만나본 게 아니라 같이 해봐서 아는데.
아, 뭘 만나?
그래. 아니, 오, 아!
왜?
아, 오른쪽 내가 해줄게.
<laughs>
아, 이거 뭐야. 나 진짜 굉장히 가운데서 부담스러워.
덕구 위주로 해. 아니 너무 먼 곳에서 왔으니까.
아, 오케이, 오케이.
맞아, 맞아. 아니 근데 내가 체크를 못했네. 나 수원 사는지를 몰랐어.
아, 그래?
어.
뭐 파이가 오라면 와야지.
<laughs> 나는 그냥, 그러니까 나는 그냥 파주로 오면 돼.
아니, 그런 게 어딨어.
<laughs> 아, 언니가, 그래.
<laughs>
아니, 내가 어디 사는 줄 알고, 이 언니가.
<laughs> 어, 미안해. 진짜 미안해. 아, 나 진짜
아이, 장난, 장난.
아, 근데 파이야 와이파이.
아,
<laughs>
아, 뭐야, 이거.
뭐야.
아, 귀여워서.
와, 그치? 아니 만신님한테 배웠어.
아니, 무슨 뭐 어디 씨발 전쟁 나가? <laughs> 아니, 씨. 아니, 뭐, 아니, 왜 이러고 있어? 좀 벗어봐, 좀. 어? 아니, 무슨 벗어보라고. <laughs> 왜 이렇게 부끄럽다, 진짜.
아, 뭐야.
아니,
왜 안 벗어?
아, 니
벗어.
살쪘어, 살쪘다고.
아, 왜 살쪄?
살쪄서? 왜? 배 나와서?
아, 뭐 배 나와요.
아니 덕구 약간 방금 일진 아니 뭐냐 찐따 하긴 했어. 나 그냥 이렇게 했거든? 아, 막 이러던데? 아, 누구한테 그렇게 맞은 거야? 배나왜 배나왜. 아, 아이 편하게 해.
아이, 그래도 오빠가 주는 첫 잔인데.
넌 두 손 해라. 아니 나 근데 요 근래 합방제 오긴 오냐 근데? 너 이제 거의 안 오지 이제는?
아 진짜 조금 간간히 왔는데.
어떤 쪽에서 와? 나 궁금해. <laughs> 왜 웃지?
아니
왜 어떤 쪽에서 오는데 왜 웃어?
보성 오빠가 술 배틀 하자고.
보성이 오빠가?
술 배틀 하자고.
와.
아니 그 오빠 자꾸 나랑 배틀을 뜨고 싶어 해.
아, 미치겠다 진짜.
와이파이.
야, 덕구야 어때?
응? 아 오늘 술 너무 잘 들어가.
어때? 오랜만에 이렇게 술 먹고. 진짜?
응.
또 너무 많이 마시지 마. 또 팬분들 걱정하시니까.
너무 좋아.
근데 여러분들 저기 뭐야, 덕구는 제가 책임질게요. 덕구야 언니 취하면은 <laughs>
응. 언니 몸 잘 챙겨. 언니 몸 진짜. <laughs> 제일 걱정 내가 롤 안 챙겼으면 좋겠어.
아니 5살 차이야?
나는 차이 별로 안 나.
27이지?
아 그래?
우린 차이 안 나.
아 그래?
아니 근데 사실 아니 남자한테 나이 차 솔직히 상관없잖아.
어.
근데 강덕구 너 내가 너 좋아하면 너도 나 좋아할걸?
그치?
어?
<laughs> 너가
이거 뭐야?
좋아?
우리끼리 한잔 하자. 저 늙은이 파년 빼고. <laughs> 덕구야 말이 너무 심한 거 아니야?
오빠 뭐라고?
아니 덕구야 말이 좀 심하게 했는데?
아니 정말.
아니 왜? 야 덕구야 너 씨.
아 진짜 레알.
너 진짜 너 너무한 거 아니야?
진짜 이 인간이 진짜 문제야.
야 진짜.
아 덕구는 질투하면 해 파이한테.
<laughs> 아 그런 게 어딨어.
얻는 걸 가진 여자거든.
와 이게 더 여자어 같아. 역겨운데?
진짜 진짜.
그런 게 어딨어.
씨발 오래 알았어.
아니 역겨워 씨발. 가족하면 되지.
아프리카에선 미드가 최고야.
어? 왜?
소주 가지고 와요.
아 네.
아 내가 갖고 올게.
<laughs> 아 언니.
아 내가 갖고 와야지.
아 진짜 역겨운. <laughs> 와이파이.
나 근데 진짜 약간 나는 원래 간상충이거든?
컨디션 좀.
응.
응.
진짜 리얼로.
응, 응. 우리 관상 좀 봐줘.
어.
파이 간상?
어.
우수에 찬 눈빛. 눈이 근데 반짝반짝 빛나는데.
렌즈빨.
<laughs>
야, 나 렌즈 뺄게. 야, 덕구야. 덕구야, 너 렌즈 안 낀 거야?
겹치당했.
아, 지도 렌즈 빨이면서.
언니 고추 진짜 잘 먹는다. 고추 좋아하나 봐.
아, 고추 존나 좋아하지.
<laughs> 아니, 안 들어 고추만 먹고. <laughs> 아니 씨발 아무것도 먹는데 고추는 존나 잘 먹어.
너도 한두 살만 더 먹어봐, 덕구야. 나 덕구야 조금.
응, 언니 취했어?
아니? 안 취했어. 안 취했다.
미안 미안. 여자 하고 있는 거 아니지?
아, 언니.
나 빨리 왔어 진짜 리얼로.
아, 진짜 오빠.
<laughs> 아니 방금 던졌네 씨발.
아니지.
아까 자세라도 똑바로 해 이년아.
아니지. 아, 그럼.
아씨.
아니 메밀 가슴밖에 없어? <laughs>
할 수밖에 없다.
아, 얘는 근데 한 60, 70이고 솔직히 아니, 그러니까 완전히 취한 건 아니야 강덕구도. 근데 내가 봤는데 아, 얘는 모르겠어요 여러분 처음이라서.
아, 그래? 덕구 취했어?
근데 이 언니가 안 취했다? 그거 말이 안 되는 거야.
어. 왜?
미친년이.
아, 나 화장실 빨리 갔다 올게.
야! 너
진짜 언니.
아야 옷 입어 파이야.
알 것 같아. 나?
안 추워?
아니 오빠 나 미안해. 벗고 싶어 난 지금 진짜로. 어.
언니 싸발 뱃살 접힌 거 봤어요. <laughs>
나는 추우면 내가 말해. 근데 이게 너무 따뜻해. 오빠 만져봐. 이게 디스커버리 이 옷 새로 나온 건데.
이거했다.
아 진짜로 만져봐. 이거 털이 북실북실하다니까? 그래. 하나도 안 추워 진짜. 오 진짜로 안 추워. 아, 하나도 안 추워. 하나도 안 추워.
언니.
아 이제 아 이 자식들 거의 미쳤나봐요 여러분들. 아니 손 나.
아 따뜻해. 따뜻해. 마음이 따뜻해.
그래.
나 파크에만 추운데.
마음이 존나 마음이 뜨거워.
나 안 추워. 나 잠깐.
마음이 너무 뜨거워. 저기 다 느껴봤어.
아, 나 너무. 아니? 너, 아, 솔직히 말할까?
아니 보여줄 게 더 많아?
아, 그럼, 오빠. 얘 지금 여기 입구야, 입구.
무슨 쌀 봐?
나는
또 얼굴 안 본다 하겠지.
아, 나 솔직히 얼굴 존나 봐. 아니 얼굴 잘생기면 솔직히 화가 풀려. <laughs> 아, 아우 이제
뭐하냐. 우리 경민이 오빠 왔잖아, 덕구야.
또라이다 또라이. 우리가 참자. 덕구야 너랑 나랑 참, 너랑 나랑 참자 덕구야.
덕구야! 짠! 둘이 짠! 둘이 짠!
짠.
아유, 아, 존나 맛있다.
아 존나 무서워.
맛있는 척? 맛있는 척? 하지 말고.
이 언니 존나 무서워.
덕구야! 뭐? 너 빅돌 오빠 책임질 수 있어? 빅돌 오빠 선물.
네가 책임져야지 이년아.
내가 왜 책임져?
왜? 네가 불렀잖아.
내가 그러는 거 맞지?
네가 불렀는데 내가 책임져야 돼.
야! 너 아, 오늘 꼈잖아! 어? 나 오늘 경민 오빠랑 낮에 도자기 만들었잖아!
뭐 얼마나 먹은 거야?
아, 얼마 안 마셨어요.
이거 먹은 거야?
오빠!
일단 마시고 시작하자.
아, 당연히 마시고 시작해야지.
야, 나 같이 마셔야지.
맥주도.
왜?
아니지.
저희는 지금까지 마셨잖아요. 그치, 덕구?
아, 근데 일단 마시고 이게
그래.
아, 그치. 마시고.
광식님이 별풍선 10개를 선물했습니다.
야, 어디서도 온 사람 혼자 마시기 안 해.
내가 좀 취했어요.
같이 짠하는 거지. 여러분 맞죠?
입장샷!
난 이거 입장샷 하고 너희도 마시고.
원샷을 못하면 장가를 못 가요.
야, 그래도 장가에서 약간 망설인다. <laughs> 양심은 있어가지고.
<laughs>
<laughs> 아, 흑기사해 빨리.
오빠, 흑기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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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흑기사.
어? 사. 응, 너야.
자, 흑기사면 소원이 있어야죠.
네 회장님 나한테 보내. 아, 장난이야. 그럼 그걸로 갈게요.
뭐야?
너가 본 수익 10%.
아, 내가 본
야, 계약하는 거야.
근데 오빠 장난 아니야 요새.
어?
어? 아 진짜 요새 장난 아니야.
아니 근데 왜 수위를 따지지?
수익 말고.
수익. 수익. 아! 강덕구! 아, 진짜. 그건 방송 끄고!
야!
10%를 나눠줄 수위가 있어? <laughs> 자신 있나 보네. 10% 수위는 나는 뭐 있다.
살짝 설렜는데요, 강덕구?
그러니까.
있을 수 있지. 지랄하지 씨발아.
너 뭐.
나이 많으면 다야!
다다 이씨. 나이 많으면 다다 이씨.
아니 근데 덕구 언니 진짜 미안해. 내가 진짜 미안해 언니.
아, 네.
우리 언니. 언니.
언니 존나 냄새 심해.
냄새 심해는 좀 굴욕 아니냐?
내가 냄새가
야,
심하다고.
무슨 냄새야? <laughs> 잠깐만. 너 문제가 있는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야야야야야. 좋아하는데 채취는 어쩔 수가 없어.
아니
야, 냄새는 진짜 신기하다.
그래. 아, 우리 덕구 잘 챙겨줘. 덕구 잘 챙겨줘.
그래. 아, 그래. 그러니까.
나 일로 와.
그래. 저들이 그랬죠.
그랬어.
자, 우리 자매님들 기도합시다. 네. 내일도 숙취 없게 해주시고. 네, 아멘. 네.
아멘 아멘. 할렐루야.
그래.
할렐루야.
넌 무엇이냐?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명한다. 왜 여기에 온 것이냐?
아니 우리 덕구
아니, 아 얘도 내가 봤을 때 얘도 이미 내가 왔을 때부터 이미 마탱이가 갔어 내가 봤을 때. 술버릇.
근데 그게
없어요. 되는 게.
그럼 아까부터 취했고 나한테 일단 반말할 때부터 일단 취했고 너는 울고.
아닌데.
나 꽃 야!
야!
낙곱새 뭐야?
아, 원래 그랬어.
뭐야? 낙곱새 해명해! 낙곱새 해명해! 낙곱새 뭐야? 빨리 해명해.
나 꼼세 해명.
이 새끼 나 꽃 때려쳐놓고.
낙곱새 뭐야?